This is Lucas NDS. He just a normal guy. 그냥 평범한 사람이다. 네, 여기까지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. 네. Not a very smart on, 예, 모르겠어요. He can't die. 예, 모르겠어요. So take care of him as 모르겠어요. 아, 내가 이 루카스라는 친구를 도와주면 되나봐요, 여러분. 이 루카스는 평범한 친구인데, 야, 임마, 걸로 가면 떨어져 죽어, 임마. 이런 식으로 push. 자, 밀어. 이런 식으로 밀 수도 있고요. 멈춰요. 아, 이렇게 딱 멈추게 딱 잡을 수도 있네요. 아하. 제가 수호천사가 돼서 이 녀석을 지켜주면 되는데, 자, 루카스가 바나나 껍질 안 돼, 루카스. 자, 괜찮아. 살면서 바나나 껍질 밟아서 넘어질 수 있어. 그럴 수 있죠. Duty? 어? 이게 뭐지? 이거 경찰한테 신고당한, 여기 멈춰! 그렇지, 살려줬다. 어? 살린 건가? <laughs> 야, 엄마, 거기 물이 있는데? 여기 물이 있으니까 제가 밀어줄게요. 아니, 이 루카스 뭐 바나나 껍질 밟고 싶어서 환장했나? 자꾸 바나나 껍질로 가네, 이 친구.
안녕하세요.
거기 가면 바나나 껍질. 오, 그래도 눈은 달려있네요. 장식은 아닌가 <laughs> 보네요. 네. 어어, 야이 이 녀석 나쁜 짓을 하면 어떡해, 루카스 NDS. 어? 부모님이 너는 나쁜 짓을 했으니까 그냥 저기 차에 치이는 게 좋을 것 같아, 루카스. 자, 너 여기 가만히 서 있어. 벌 받아야지, 이 녀석. 그렇지, 이 녀석. 나쁜 짓을 하면 벌을 받아야 됩니다. 저는 착한 천사니까 우리 루카스도 착한 친구가 될 수. 근데 왠지 저 불꽃에 밀어 넣어보고 싶지 않나요? 따뜻해질 시간이야. 자, 여기가 bad guy, 나쁜 사람들이 사는 곳이거든요. 남자답게 싸우고 와라, 루카스. <laughs> 저 삐에로 아저씨 보이지? 어? 가서 너의 강력한 오른손 주먹을 뻗고 오란 말이야, 루카스. 자, I want to gym. 오, 루카스 머리 깨진다. <laughs> 가서 싸우고 오라니까, 임마. 어? 여러분, 이 친구가 할 말이 있대요.
쭈빼기.
아, 루카스가 아까부터 짐짐거렸는데 저기 JIM, 짐이 보이네요. 그래, 너가 원하던 헬스장에 도착을 했구나. 운동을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그렇지! 잘한다, 그래. 어? 강해지란 말이야. 어? 아, 오. 괜찮아. 저 운동하면서 좀 다칠 수도 있지. 이번에 이걸로 하고, 이거 해볼까, 이거? 아니, 이거, 그렇지. 자, 어? 야, 1000kg. 이 1000kg 들면은 너 아까 그 악당들 이길 수 있다. 진짜로. 자, 한번 갑시다. 그렇지.
오! 루카스 괜찮아? 놀이터로 왔네요. 야, 임마, 멍청아. 그렇게 타면 어떡해? 그러다가 뼈와 살이 분리된다고. 너무 빨리 돌고 있잖아. 근데 사실 제대로 못 봤으니까 한번 태워보죠. 궁금하네. 아니, 저거 타라고. 이거 한번 타줘봐. 아까 엄청 빠르던데. 안 하네요. 지발로 찾아왔네. 이제 헬스했다 이건가? 어? 뭐야? 아니, 이 바보야, 뭐해? 아니. 그걸 밟는다고? 어? 루카스! 아직 완성이 덜 된 게임인 것 같아요. 여러분은 조금 나중에 하세요. 네. 자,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희 다음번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